이번 주는 그래도 이제 많이 시원해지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이 계속되는 무더운 여름의 시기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잘 이겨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부터 우리의 기도 제목 리스트에 우리에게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을 텐데 그 기도 제목 중에 가장 위에 두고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에 대해서 지난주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저번 주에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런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리고 그 부르심에 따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유산과 상속들, 더 나아가 우리가 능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능력의 하나님은 어떤 능력인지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성장해 간다는 것은 감히 말씀드리면 이것을 점점 깊이 경험하고 맛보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앎의 세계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가고자 하는 구조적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쉽지 않은 일이죠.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에 너무나 큰 영향을 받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와서 한번 한 시간 말씀을 듣지만 우리는 세상에 가면 세상의 가치관에 계속 세례받으면서 살아가잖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다고. 우리가 원하는 능력, 얻을 만한 유산, 상속이 세상 가운데 있다고 우리를 계속 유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앎의 마음을 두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어려움 중에도 그 하나님의 앎의 세계로 우리를 점점 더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사랑하는 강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앎에 대한 갈망이 점점 더 커지길 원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부르심에 따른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그런 유산과 상속, 그 은혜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날마다 우리의 일상에서 맛보고 살아가는, 경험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에베소서에 나오는 두 번째 기도문을 가지고 제가 이제 두 개의 기도문이 에베소서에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3장에 나오는 기도문을 가지고 이 에베소서 말씀을 중심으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고 싶은 또 다른 기도 제목, 두 번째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바울의 이 구체적인 기도 제목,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하는 기도 제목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과 먼저 나누고 싶은 것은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난주에 이어서 먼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가를. 왜냐하면 그분을 알아야지 우리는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 3장 14절, 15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는지, 우리가 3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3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붙여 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에 이름을 붙여 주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고대 시대에 누군가에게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이름을 준 자에게 이름을 받은 자들이 완전하게 의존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그분에게 의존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르게 말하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는, 재력이 있는 어떤 기업의 회장이나 말 한마디로 조직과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권력이 있는 분이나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어떤 분에게 우리가 무엇인가를 부탁할 수 있다면, 이야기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특혜와 힘이 될까요? 저에게 제가 사랑하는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이 만나서 특별한 거 해주는 거 없어도 한마디 위로만 해주고 한마디 격려만 해주더라도 너무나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런 존재가 나에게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도움과 여러 혜택과 그들이 줄 수 있는 위로와 격려를 넘어서서 그 이상을 줄 수 있는, 아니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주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너무나 큰 특혜가 되는 것이죠. 의무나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 그렇게 기도를 대할 때가 있었거든요. 의무나 해야 할 일처럼. 그래서 힘들고, 예전에 그 청년 때 그 제자훈련 같은 거 하면 목사님이 그 숙제를 내주셨어요. 하루에 기도 30분 해오기. 그러면요, 조금 많이 기도한 것 같은데 5분 지나가고, 많이 기도한 것 같은데 10분 지나가고. 기도는 의무나 해야 할 일이 아니라 너무나 귀한 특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능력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어려움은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한다는 것을 그렇게 특혜와 특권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저에게 항상 질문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인도하고 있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끝까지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름 아닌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먼저 항상 기억하길 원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큰 뜻 가운데서 돌보시는, 여러분 우리가 그 뜻을 다 여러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혼란스럽고, 때로는 당황스럽고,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우리의 삶이 어둡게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을 여전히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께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만약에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이 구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의 존재를 만난다면 세상 사람들은 어떤 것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물질과 성공과 성취, 자신들이 원하는 것 다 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사도 바울은 다른 어떤 것보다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를 시작하고 있는지 우리가 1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어떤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함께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아멘. 여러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하게, 우리의 내면이 강건해지도록 먼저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당황스러운 기도죠. 왜냐하면 보통의 많은 사람들은 속사람이 아닌 겉사람을 위해 겉사람이 강건해지고 성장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가 내면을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라고 합니다. 자신을 성찰하고 내면의 평안을 구하고 마음의 챙기기, 마음 챙기기, 이런 게 사람들의 관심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내면에 관심을 갖는 만큼이나 겉으로 드러난 것에 여전히 관심을 많이 두고 살아갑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 겉으로 보이는 것들이 점점 커지길 원하는 것이죠. 물질도 더 많았으면 좋겠고, 집이 더 커졌으면 좋겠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좋겠고, 가진 힘이 더 커지길 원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더 경쟁적이 되고 더 이기적이 되는 것이죠. 개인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제가 이번 주 중에 본 뉴스 기사 중에 하나는, 제가 그런 거 잘 알지 못하지만 미국의 그 트럼프 행정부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 합니다. WTO의 체제는 종식되었다. 자국 이익 중심으로 가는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미국 이렇게 하면 뭔가 자유의 상징이고 세계를 위하는 나라이고 도움을 주는 나라이고 하나 되게 하는 나라이고. 근데 여러분, 그 미국이라는 나라에 영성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붐이 일었습니다. 들어보셨을 만한 이름들이 토마스 머튼, 헨리 나우엔, 제가 이제 좋아하는 분이 헨리 나우엔인데 그런 영성가들이 수많이 있었습니다. 70년대, 80년대. 그래서 희망을 두었죠. 아, 이 세계는 점점 평화의 시대, 내면의 시대, 그런 시대로 가는구나. 근데 여러분, 결국 가는 것은 더 이기적으로, 더 경쟁적으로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더가 필요하고 가진 것이 필요하고 우리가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장 먼저 권면하는 것은 속사람이 강건하게 내면이 건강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부침이 있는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고통과 어려움들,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상처 주는 사람들, 우리를 힘들게 하고 무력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 마음을 무너지게 하는 이 세상의 크고 작은 사건들, 소식들이 계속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죄, 우리의 신앙을 도전하는 세상의 가치관을 한 번도 어느 순간도 우리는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도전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내면이 강건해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하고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되는 것이죠. 속사람이 강건해지도록. 그러면 여러분, 이 속사람은 어떻게 할 때 강건해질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두 번째 이렇게 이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속사람이 강건해지길 원하는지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아멘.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기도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도록. 여러분, 예수님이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도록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이상한 이야기잖아요. 이미 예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함께 하신다는데, 예수가 마음속에 항상 계시도록 한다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가 마음 깊이 자리 잡도록, 그 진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희미해지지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생명, 우리의 행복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물질이나 성공과 업적이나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과 사랑이나 우리가 수많이 만들어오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우리가 바라는 생명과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런 것들이 소중하지만 참된 생명과 행복은 오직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성취하지 못해도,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지 못할지라도, 때로는 물질적으로 건강의 문제로 큰 어려움을 당해도 믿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온전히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으로 채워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예수가 마음 가운데 항상 계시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울의 두 번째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17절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 내리도록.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의 사랑이 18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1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아멘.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깊이가 점점 더해질 수 있도록, 사랑으로 우리의 온 영혼이 충만해지도록, 우리 안에 믿음으로 하나님 사랑의 씨앗이 들어와 있다면 그 씨앗이 자라고 열매 맺어서 우리의 마음이 사랑으로 충만해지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영혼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사랑을 많이 받은 영혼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목회자여서 사람들을 이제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여기 있는 분들도 사회생활하면서 많이 만나게 되지만 저도 이제 많이 만나게 되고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렇게 만나보게 되면 사랑을 많이 받는 분들은 티가 나고 다르더라고요. 안정감이 있고 마음이 건강합니다. 그리고 그 건강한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것보다 그런 분들이 저는 부럽더라고요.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그 무엇보다 사랑이신 하나님께 우리 영혼이 뿌리 내리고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우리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부족했을 수 있고, 형제 자매의 사랑이 부족했을 수 있고, 친구들의 사랑, 남편의 사랑, 아내의 사랑이 혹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혹 쉽게 흔들릴 수도 있겠죠. 말 한마디에, 사건 하나하나에. 그러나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것은 제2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나우엔이 그런 말을 했어요. 그거는 다 제2의 사랑이라고. 여러분, 제1의 사랑이 있습니다. 1의 사랑과 2의 사랑은 숫자는 하나밖에 차이 나지 않지만 전혀 다른 사랑입니다. 인간의 모든 사랑을 넘어서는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으면 제2의 사랑이, 인간의 사랑이, 사람의 사랑이 내 삶에, 내 과거에 없었어도 괜찮은 것이죠. 왜냐하면 제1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 내리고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충만하도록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마지막 기도가 됩니다.
바라는 것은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뿌리 내리면서 살아가길 원하고 그 사랑 가운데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그런 귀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나누었는데요. 속사람이 강건해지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길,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사랑에 뿌리 내리도록. 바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사랑에 깊이 머무는 시간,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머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강건하여지는, 그래서 이 땅에서 어떤 것을 마주해도 여러분 흔들리지 말고, 혹시 흔들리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인생의 한 걸음을 한 걸음을 용기 있게 걸어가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항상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가운데 날마다 머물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항상 충만하여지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